자, 동회차 이, 일 번입니다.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이십보다 작은 자연수들의 집합을 A라고 할 때 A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구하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면 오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인 이십보다 작은 자연수는 뭐뭐뭐 있어요? 이,
칠, 십이.
칠, 십이, 십칠이 있죠. 그래서 A라는 집합은요, 이, 칠, 십이, 십칠 이렇게 있는 거죠. 그래서 어, A의 개수가 네 개인 경우에 부분 집합의 개수는요, 이의 네 제곱개인 열여섯 개가 됩니다.
하나 더해, 하나 안 더해도 돼요?
굉장히 쉬웠죠? 네?
하나 안 더해도 돼요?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하나 더 한다는 게 무슨 말이죠?
알겠습니다.
덜 포함됐는 줄 알았어.
공집합
하나를 빼는 것도 아니고 하나를 더하는 건 뭐죠?
아니, 까먹었어요, 그냥. 공식을.
공집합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공집합을 뺀다고 하면 하나를 빼야죠.
공식을 까먹어서 그랬어요.
헷갈려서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음, 어마어마하네요. 이 번이요.
어마어마하다니요.
조립제법을 써서 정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여라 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 칠, 구, 마삼이죠.
위아래 위아래 그거 하면서
어, 최고차항의 계수의 약수 분해, 그죠? 상수항의 약수, 그래서 풀마 뒤집어보고 이런 걸 대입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분의 일이 돼요?
네, 이분의 일 내려와, 곱해, 더해,
난 이거 같은.
곱해 더해
곱해, 이?
되네. 아니, 되네. 이게 왜 되지?
뭔가 이상한 거 예,
마이너스 칠 안 했네요.
마이너스
네, 더하면 어떻게 되죠?
마유
마육 곱하면 마삼, 육, 삼, 영 이렇게 되죠.
사사 육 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 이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로 묶어내서 앞으로 가져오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 번은
얘는 강 공식.
저거를 조립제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죠.
네. 근데 얘도 조립제법으로 해야 돼요?
네, 조립제법으로 해야 됩니다.
하, 참네.
뭐가 참내죠?
하나에 대한
A에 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면요. 일이죠. 그 다음에 영이죠.
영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비씨고 B의 세제곱 C의 세제곱이죠.
마이너스 삼 B C B 세제곱 C
저거 어떻게 해요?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A 대신에 이거 원래 어떻게 인수분해되는지를 생각해 보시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제일 앞에 묶어지죠.
예.
기억나요?
예.
네.
어, 그러니까 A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네.
그죠? 그래서 A에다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를 대입합니다. 이렇게. 내려와, 곱해, 더해, 곱해,
곱해 더해 곱해 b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그냥 더해버렸.
플러스 아니에요?
더해
어. 어.
그다음에 곱해.
이렇게 되죠? 곱해,
와, 아, 스칼 이거야.
인성 터졌다.
영.
와.
그래서 조립제법으로 묶어내면 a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더하기 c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는요. a의 b 마이너스 c의 a의 제곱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a의 b의 제곱 마이너스 bc 플러스 c의 제곱이죠. 묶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a 제곱에 b의 제곱에 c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가 되겠네요.
어.
두 배, 이분의 일 묶어내고 뭐 하실 수 있죠.
살짝 잘못된 거 있는 것 같은데.
살짝 뭔가 앞에가 약간 A만
저기 저희 살짝 잘못됐어요. A 마이너스에서 바로 안에 있는 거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네.
어 왠지 이상하다.
아, 이상하지 않았어요?
네?
네. 그냥 제가 잘못 썼을 뿐이에요.
그렇군요.
네. 얼른 필기하시고요.
A 플러스 B 플러스 C.
자, 삼 번입니다. 삼 번은요, 지금 C가 일 콤마 오가 중심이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죠. 맞아요? 음, 그래서 육 콤마 삼이요?
여기가 A죠. 그죠? 그래서 y는 이랑
오,
지우기 힘드시겠네요.
진웅쌤 힘드시겠다.
y는 이하고 뭐 이렇게 돼 있을 때, 그죠? 어, 그러면 결국에요, 얘가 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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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얘를 뭐 B라고 하고요.
네.
그다음에 얘를 뭐 얘를 뭐 P, 얘를 뭐 R, 얘를 뭐 Q로 합시다. 이렇게요. 최단거리는요, 얘가 한 번, 두 번 이렇게 접혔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를 하나, 둘 내려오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접히는 요 Q 때문에 어, 요 R이 어디로 오면 돼요? 두 칸 더 내려오면 되죠.
오, 오,
그래서 R이 여기에 오면 됩니다. 그죠? 그 다음에 P가 한 번 더 내려오죠. 그럼 P는 어디로 오면 돼요? 또 두 칸
더 아래.
네? 지금 뭐가
더 내려오면 되죠.
근데,
여기가 R이 올 거고, 그죠?
네.
그 다음에 또 접히니까 여기가 P가 올 거고, P-가 여기서 또 두 칸 간 거니까 또 두 칸을 와야죠.
P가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몇 칸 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갔죠. C가. 그래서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가고 여기에 찍히게 되는 거겠죠.
아, 지금
근데
A를
그래서
P랑 Q가 겹치면 안 돼요.
네?
P랑 Q랑 겹치면
P랑 Q랑 겹친다고요?
똑같은 점이면.
근데 그러면은 비율이
그럼 안 되겠죠. 그럼 더 비율 더 많이 돌아가겠죠.
그치.
그죠? 그래서 최단거리는요, 저거의 직선.
오, 잘 그리신다.
그래서 여기랑 만나는 어, 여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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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어, 최단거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의 총 길이가 어떻게 돼요?
얘가 오랑 오랑 십이.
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오, 그죠? 얘가 십이죠. 그럼 이거 빨간 길이가 십삼이네요.
그래서 십사.
그죠?
네.
십삼인데 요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니까 일만큼 빼줘야 되겠네요.
네.
음, 그래서 십이가 답이겠네요.
예.
네, 참 괜찮게 생겼.
쌤, A를 A를 옮겨도 되죠?
네?
최종적으로 A를 옮겨도 되죠? R을 핀 다음에 R을 아래로 내린 다음에 A를 내리면 되죠.
뭐 굳이 그렇게 이상하게
예? 그게 더 편한 것 같은데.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예.
그 다음에 사 번 문제입니다. 사 번은 이차함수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의 그래프하고 y는 케이엑스가 서로 다른 점 에이비에서 만나는데 원점 A에서 오에이, 오비가 삼 대 이가 되도록 하는 이차함수의 직선의 그래프를 나타내고 K값을 구하라고 돼 있네요. 그죠?
음, 네.
뭐 이런 아이죠. 그래서 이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라뇨.
그럴 수 있죠.
네. 그럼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O다. 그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이는 뭐 케이엑스다 라고 놓죠. 그럼 이거의 두 실근이고 알파를 뭐 양수라고 하면 얘는 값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삼 알파하고 이 알파 이렇게 되겠죠.
네.
삼 대 이의 길이비를 가지니까. 그러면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삼 알파 플러스 이 알파는 넘어오면 k. 그래서 k가 어, 마이너스 알파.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육 알파 제곱인데 이거의 값이 마이너스 이네요. 찾았다. 알파의 제곱이 삼분의 일이니까 알파가 뿔마 루트 삼분의 일인데요. 알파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알파는 루트 삼분의 일. 끝. 그래서
간단하다.
네.
잠깐만요. 이해를 좀 할 시간.
그래서 k 값이 뭐가 나오죠?
뭐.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일.
어.
이게 삼 대 이라고 했으니까요. 요게 삼 대 이잖아요.
그러니까 삼 마이너스 삼 알파랑 이 알파를 x값으로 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x좌표.
그쵸? 네, 맞아요. 여기가 어, 마이너스 삼 알파고 여기가 어, 이 알파가 되겠죠.
아, 그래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k
네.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하면 되죠.
아, 어렵네.
네?
그럴 수 있죠.
그, 여러분은 잘 모르시지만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만드신 수학자가 있습니다.
누굴까요?
아,
비에트 정리. 그래서 비에트라는 수학자가 만들었죠.
그렇군요.
네, 비에트는 그
그분은 잘하신 것 같아요.
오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없다는 걸 증명한 게 아벨. 그거의 중요한 아이디어를 제공한 게 갈루아. 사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없다는 걸 증명한 게 아마 비에트인가? 뭐 그럴 겁니다.
에? 사 차 방정식도 없어요?
아, 사 차 방정식 근의 공식을 증명한 게 아마 비에트일 겁니다. 그 삼 차 방정식과 사 차 방정식 좀 비슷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삼 차 방정식을 이제 삼 차 방정식을 발표하고 나서 사 차 방정식을 만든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다른 수학자가 몰래 가서 나한테만 좀 알려줘 뭐 이렇게 해가지고 몰래 알아낸 다음에 어, 책에다 편찬하는 바람에 이제 사 차 방정식의 근의 공식이 밝혀진 거죠.
어.
그래서 뭐 그래서 말해준 사람이 야, 너 내가 말하지 말랬잖아 이랬더니 어, 말은 안 했고 책으로 냈어 뭐 이렇게 한 거죠.
말은 안 했네요.
생각 말은 안 했네요. 그런 게 된 거예요.
뭐 아무 짓도 하지 말라고는 안 했으니까요.
그니까.
책을 내지 말라고.
음, 그래요. 여러분 같죠?
아,
아니, 저희만 다 더 세렸죠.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은요, 어, 피엑스가 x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 더하기 k가 되겠죠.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의 제곱에 x제곱 마이너스 사 더하기 k는 영에서 x제곱 마이너스 사의 절대값을 t라고 놓읍시다. 그리면 t의 제곱 플러스 t 플러스 k는 영에 두근두근을 알파와 베타라 하죠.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러니까 음 아닌 실근을 몇 개 가져요? 최대 몇 개 가져요? 한 개밖에 못 가지죠. 이유는 아시죠?
잠깐만.
축이 지금 왼쪽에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실근이 오른쪽에 두 개 다 실근 가질 수 없잖아. 한 개는 오른쪽에 있으면 한 개는 왼쪽에 있고 이렇게 있어야죠. 아니면 둘 다 아예 왼쪽에 있던가.
아, 아, 그렇네.
근데 하여튼 최대는 한 개입니다. 그죠? 그래서 음 아닌 실근이 없으면 x의 개수도 영 개니까 음 아닌 실근 한 개 존재해야 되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 음 아닌 실근을 뭐 알파라 하죠. 그러면 이거죠. x제곱 마이너스 사가 알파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어요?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접혔겠죠? 이렇게. 여기가 뭐겠어요? 사겠죠. 그러면 지금 교점의 개수가 최대이려면 여기 사이에 와야 네 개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죠? 그래서 알파의 값은 뭐하고 뭐 사이야? 영하고 사 사이 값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은 해를 가져야 되니까 t의 제곱 더하기 t 더하기 k를 뭐 q의 t라 하죠. 그러면 q의 영은 음수, q의 사는 양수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q의 영, 이 k인데 얘가 음수고, 그죠? q의 사가 k 플러스 이십인데 얘가 양수죠. 그래서 k 값의 범위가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이십하고 영 사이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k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십부터 영 사이가 나옵니다. 자, 육 번이요. F의 x, y는 영에 대해서 세집합 A가 지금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x, y죠.
네.
B는요? 음, 그냥 x, y인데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y가 영인 경우네요.
네.
C는요?
Y 플러스 이.
Y 플러스 이에이에 x 플러스 b가 영인 거죠.
네.
이때 도형의 중심은 영, a, b이면서 y축에 접하는 원이래요. 그쵸? 그럼 얘가요, 뭐 이런 겁니다. 뭐 이렇게 해서 여기가 뭐 a, b야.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되는 f, x, y는 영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Y축에 접하는.
그렇네요. Y축.
얘를 y축이라고 쓰면 되는데
와우. 지리는 놈.
뭐 내 마음이죠.
어, 새로운 축 개념.
오.
그렇지. 이 차 방정.
음, 시끄러워요. 네. 그래서 얘가 A, B인 원이겠죠. 그럼 쟤 뭐만 따라다니면 돼요?
제 Y축만 따라.
저기
아니, 중심만 따라다니면 되죠. 원은 새로 그리면 되니까. 그죠? 그 다음에 요거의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뭐예요?
A
A죠, A. A의 절대값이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음, A가 나타내는 게 이렇게 생긴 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B는?
B는 거기에서 마이너스
이거는 F의 x, y는 영을 x축 방향을 얼마만큼?
그거 전에 뒤집.
마이너스 이만큼
근데 그 전에
이동한 후에,
대칭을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그래요?
원점 대칭.
가지고 있어요. 대칭을 먼저 하는 거 아니었어요? 아.
대칭 먼저 하면 어떻게 할 건데?
대칭한 다음에 이로 그리나
대칭을 하면은 그 원점 대칭하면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거기서 이
거기서 x 대신에 뭘 집어넣을 건데 그러면?
이를 더하나 보죠.
그냥 더하면 돼?
위로 올리나 보죠.
음, 안 되죠.
그냥 더하면 되니? X 대신에 집어넣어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동한 다음에 대칭해야지.
음, 뭔지 알 것 같아요.
새로운 수학 방법.
네 마음대로 더하면 되니? <laughs> 이해됐죠? X 대신에 넣어야 되니까.
새로운 수학이
네, X 대신에 넣는 거니까 뭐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대칭하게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얘는 중심이 어디로 가요? 이 마이너스 에이 마이너스 비죠. 반지름의 길이는 안 바뀌겠죠. 맞아요?
그렇겠죠.
네. 그러면 어, F의 y 플러스 이에이, x 플러스 b는 영은요. 어디? f, x, y는 영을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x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에이만큼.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b만큼 한 다음에 뭐 이동? y는 x 대칭 이동하면 됩니다.
음,
그럼 x, y 자리 바뀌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면 중심이 어디고?
어딘가.
영, 마이너스 a고 반지름의 길이는 어, a의 절대값이 내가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어, 뭐 중심이 여기니까 마이너스 a 뭐 얘를 어, 어떻게 할까요?
잘,
얘가 일, 제가 삼으로 잡았잖아요.
네.
그러면 일, 삼 잡으면 어디예요? 일, 마이너스 삼이죠. 이렇게 여기 요런 애죠.
오, 잘 그리시네.
얘가 B죠. 얘가 A고.
네.
그 다음에 C는 어디로 가요? C는 영, 마이너스 일이죠.
콤마 마이너스 A. 그러면 왼쪽으로 가겠네요.
여기.
아, 아래로 가는구나.
그죠? 그죠?
아, 그럼 X축에 붙어 있겠구나.
이렇게 잡히겠죠.
어렵네.
얘가 C 이렇게 나오겠죠.
와, 잘 그리신다.
맞아요? 네. 그런데, 그런데 A 교 B 교 C가 지금 이 나와야 되죠. 이보다 커야 되죠. 얘 지금 교집합 있어 없어? 없죠. 왜 없을까요? 내가 A를 일로 잡아서 저렇죠. 그래서 얘 원을 키우게 되면 만나는 점들이 생길 겁니다.
아, 아,
이해됐어요? 네. 그래서 지금 반지름의 길이가 똑같죠? 전부 다. 근데 만나려면 어떻게 만나야 돼요?
그렇죠.
겹쳐야 되는 거죠.
네.
그죠? 그래서 어, B랑 A랑 같거나 아니면 B랑 C랑 같겠죠.
네.
겹쳐야 만나는 게 나와요. 겹쳐야.
네.
반지름의 길이가 같으니까 겹쳐야 만나는 게 나오죠?
네.
어, 겹쳐야 같을 거니까 A랑 B랑 같거나 아니면 B랑 C랑 같아야 만나는 애가 나옵니다.
아,
그죠? 그래서 어, B랑 A랑 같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잘,
B랑 A랑 같다면 제가 뭐야? A, B 하고요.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와 같은 거죠. 그러면 A가 일이고 B가 뭐예요? 영 나오겠네요.
음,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 B하고 C가 같은 경우는요. 중심이 지금 어딘데요? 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하고 C가 A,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맞아요? 그러면 A랑 B랑 같은데 A가 이예요.
A가 이.
그죠?
네.
그러면 얘가 영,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건 맞아. 그쵸?
네.
하지만 어떻게 돼요? 제가
왕이에요.
이, 이이면서 반지름이 이인 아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A가?
아, 저걸.
맞아요? 그 다음에 B는 뭐가 되는데요? B는?
네. 어,
B는 저기 넣으면 되니까 영, 마이너스 이면서 반지름 이인 거죠.
그쵸?
그죠?
네.
그 다음에 C가 영, 마이너스 이면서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거죠. 근데 뭐가 안 됐는데?
그렇겠죠? 두 개가 아예 겹쳐서 그런 건가요?
똑같아서.
아니 아니 B랑 C는 원래 같아야 되는 걸로 찾은 거잖아요.
아, 예.
아, B랑, 아, 저기 완전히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쵸?
왜지?
어...
잘못되는 게 몇 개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어, 근데 왜 저기 완전히 겹쳐야 돼?
B랑 C가 같은 경우는
네.
뭐가 하나 모순 나왔었는데?
B는 B는
아,
B랑 C랑 같아지면
저희 시간이 가고 있어요.
음, 알았어요.
B랑 B가 같아지면 시간이 가서 안 되는 건가?
만나는 게 하나인 거 아니에요?
지금 완전히 겹쳐야 되는 거예요? 원래?
A랑 B랑 막 하나 만나는 거 아니에요?
영, 마이너스 이면서 지금 이거죠.
네.
그 다음에 이,
이 이는 아예 안 만나거나,
이면서 이거잖아요. 아, 안 만나서.
아, 역시
아, 안 맞나요?
그죠? 안 만나죠.
안
그러네요.
네.
만나거나 하나일 줄 알아.
음, 그래서 이 경우는 안 됩니다.
근데 쌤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왜,
음, 그래서 A가 일이고 B가 영이야.
쌤 궁금한 게 있는데 왜 완전히 겹쳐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만나기만.